안녕하세요. 타고 싶은 자동차 타자TV의 제닌?
김성은?
김명진입니다.
와! 여러분 타하! <laughs> 저희가 오늘 리뷰할 차량은 2020년을 휩쓸 BMW 220d 그랑쿠페인데요.
네. 네. 네네.
저희가 또 미남 게스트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네.
소개 부탁드리죠.
안녕하십니까. BMW 한독모터스 분당전시장에서 근무하는 김명진 주임이라고 합니다.
우! 아니, 저희가 또 미녀 게스트에 이어서 미남 게스트까지 이렇게 하니까 또 이번에는 저희 제작진 여러분들 중에 여자 제작진 여러분들이 입이 귀에 걸렸어요. 네, 저희가 이번에 220D를 이렇게 딱 모셔왔는데 220D 하면 또 어떤 느낌인가요?
네. 네네. 220D는 전통적으로 이제 2호 전세대 220D가 있었습니다. 네. 그 차량은 판매량이 많지는 않았는데 굉장히 매니아를 많이 갖고 있는 차량이었어요. 운전하는 재미를 갖고 있는 차기도 했고 컴팩트하면서 이제 출퇴근 거리를 재밌게 탈 수 있는 차량으로 아주 정평이 나 있었죠.
오. 네.
그래서 그 이후에 나올 220D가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굉장히 늦게 나왔어요.
오. 아. 네.
굉장히 늦게 나왔습니다.
BMW 차량들 되게 크게 나오잖아요. 약간 BMW 하면 약간 근육질하고 좀 약간 우락부락한 이런 느낌이 있는데,
저를 얘기하는 거군요.
네, 아닙니다.
네.
외관이 굉장히 그 컴팩트한 이미지 때문에 많이 작아 보이진 않을까라는 걱정을 좀 했었는데 막상 외관을 봤을 때 작아 보이지 않아요.
BMW 차량 자체가 많이 커졌어요. 조금씩 세대를 이제 진화하면서 사이즈는 커지고 안에 실속은 더 채우고 그 작은 차량이 가졌던 감성은 그대로 가져.
네. 어허. 이 차의 220D의 주 매니아층이 어떻게 되나요?
20대 중후반 그리고 30대 초반 좀 젊으신 고객님들 중에서도 여성분들이 조금 관심을 많이 보이고 계십니다.
20대 중반, 네, 4천만 원대의 차량을.
그러니까 20대 중반. 그러니까.
멋있네요. 네.
네.
그리고 약간 이 차량 색상이 굉장히 예쁜데.
네. 요 칼라 이름이 뭐였죠?
이건 Stone Bay Metallic이라는 색상이고요.
그러니까 소화하기가 되게 힘든 색깔이에요.
차가 커 보이면서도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는 되게 예쁜, 아니 예쁜이래.
네. 예쁜.
예쁜, 예쁜 색깔입니다. 네.
BMW 하면 이게 되게 스포티한 느낌도 많이 빠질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이 차에서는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한, 전면부에서 강조한 부분이 있나요?
그렇죠.
일단 이 시리즈 그랑쿠페에서 스포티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요새 BMW가 추구하는 점점 커지는 kidney grille, 아무래도 조금 더 BM스러운
네.
네.
BM의 약간 자신감 그런 거를 좀 표현해주고 있고, 라이트도 좀
네네.
네.
뒤로 길게 뻗은 이 라이트가 나 잘 달린다, 나 좀 매섭다, 약간 이런 거를 표현해주는 그런 형상을 띠고 있어요.
네.
이렇게 폰트 같은 것도 되게 자기가 가진 기능까지도 되게 잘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잘 표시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Kidney grille도 그렇지만 약간 소재 면에서 그걸 더 신경을 써서 그 소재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더 큰 것 같아요.
정말 소재가 고급감을 느낄 만한 소재가 많이 되어 있는데 저는 좀 얼굴이 좀 조잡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니, 지금 본 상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매체를 통해서 봤을 때.
<laughs> 굉장히 네. 이게 220D가 두 모델이 있죠.
220D가 어드밴티지 모델이 있고 럭셔리 모델이 있는데 지금 이 모델은 럭셔리 모델입니다.
네. 네.
네.
약간 럭셔리 모델 했을 때 어드밴티지 모델이랑 다른 부분이 어떤 게 있나요?
일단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이쪽이 지금 럭셔리는 크롬 재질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어드밴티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블랙을 사용하고 있고, 안개등이 럭셔리 모델에는 들어가 있는데 어드밴티지 모델에는 안개등이 빠져 있습니다.
네. 이쪽에 들어가 있는 게 네, 전면부 라인을 봤을 때는 이 kidney grille이 좀 커졌다라고 하는데 그전에 너무 우리가 큰 것을 봐서 그런가?
네. X5랑 이런 걸 봐서 그런가 봐요.
네, 그냥 이 차에 맞는 kidney grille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이제 이런 라인 각 잡은 걸 봤을 때는 근육이 굉장히 많이 잡았네요.
네, 맞아요.
그쵸.
네.
BMW의 이 캐릭터 라인으로 나 근육질의 남자다, 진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더 차가 커 보일 수 있는 효과도 있고, 또 이제 측면에 있는 이런 캐릭터 라인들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측면 추돌에서 강성을 좀 띠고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네.
나는 이게 색깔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8 시리즈랑 되게 비슷하게 생겨서 리틀 그 8 시리즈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색깔도 요 색깔이 있죠, 8 시리즈도.
이게 아니라 바르셀로나 블루라고 해서 이거랑 조금 비슷한.
그 차랑 모양도 비슷한데 색깔도 비슷해서 그 차를 축소해놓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강해요. 그랑쿠페이기도 하고 같이.
좀 이 차를 좀 공부를 해봤어요. 근데 구체적인 댓글 반응은 유학 갔다 온 K3 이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약간 비슷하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스크래치.
아니죠. <laughs>
뭐가 비슷하냐면 이제는 차량의 전면부 디자인을 굉장히 조밀조밀하게 바꿀 수는 있지만 이제 이 안전 규격에 의거해서 만들 수 있는 디자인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되게 비슷한 외모를 가진 차들이 이제는 많아졌어요.
네. 네.
뭐 비슷하다고 해서 K3가 뭐 2 시리즈가 될 수는 없고 K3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 네.
저희가 혹시 이 앞에 프론트 부분에서 좀 놓친 것들이 있을까요? 포인트가? 네.
앞쪽 kidney grille을 보시게 되면은 뭔가 조금 차이점이 있어요. 일반 자동차와는 다른 그 전에 BMW 리뷰를 하면서 보셨겠지만 앞에 kidney grille이 지금 현재 닫혀 있습니다.
네.
Active Airstream kidney grille이라고 해서 엔진에 예열이
네.
아.
필요할 땐 닫혀 있다가 그리고 엔진에 열을 좀 식혀줘야 될 때는 자동으로 개폐를 해요.
그렇지.
그리고 반면에 고속주행을 하게 되면 다시 닫혀서 공기저항 계수를 줄여주는.
그렇지. 네.
저는 빨리 옆면 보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뿅!
잘 오셨습니다.
<laughs> 측면으로 오니까 아, 이게 진짜 수평이구나 느낄 수 있어요.
네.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약간 전륜 구동이어서 이 프론트가 많이 긴가요?
네. 프론트가 많이 긴데 이 BMW가 가장 잘하는 게 뭐냐?
네.
이 밸런스죠. 균형미. 전륜구동임에도 불구하고 앞바퀴가 최대한 overhang 쪽으로 향해 있는 이 바퀴 위치. 이게 지금 주행 감성에 있어서 후륜차인지 전륜차인지 느끼지 못하게 하는 어떤 그 디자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 약간 소재 면에서 더 만족감이 드는 것 같은데 이 크롬 재질 맞죠?
네. 네, 그리고 하이 글로시도 있고.
네, 네. 그 전체적인 이게 차량 색상이랑 너무 조화가 잘 돼서 그런가? 좀 고급스러움이 느껴져요.
고급스럽죠. 정말 고급스러워요.
네.
그러니까 BMW는 작은 차를 만들어도 큰 차를 만드는 것처럼
네. 아, 그렇죠. 약간 그런.
작은 차를 만들 줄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인정, 인정.
저는 지금 이 가격대에 BMW 탈 수 있는 것도 놀라운데 BMW 자체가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쓴 차가 E 시리즈라는 거. 그럼 이 위는 상상도 안 가죠.
이 위는 상상할 수도 없죠. <laughs>
측면부의 휠!
네.
전체적으로 이건 17인치인가요?
네, 17인치 휠이고 이거는 럭셔리에 들어가는 더블 스포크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더블 스포크 휠이 적용되어 있고 약간 이제 투톤으로 들어가 있는 휠이 들어가 있다는 게 어드밴티지와의 좀 차이점.
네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대표님, 카메라 보시고.
네. 이게 휠이 굉장히 스포티한데 닦기가 힘들어요.
네.
살이 많으면 좀 많이 지저분해 보인다. 그런 단점을 갖고 있지만 마차 같은 약간 그런 바퀴의 형상을 띠고 있어서 굉장히 저는 지금 디자인과 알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이즈도 좋고요.
그 어드밴티지 모델에는 어떤 휠이 들어가요?
그냥 멀티 스포크 휠이라고 해서 똑같이 살이 많은 휠이긴 한데 약간 생김새가 다른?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니, 타이어도 지금 S1 노블이라고 해서 굉장히 고가 형태의 이제 스포츠성과 이제 고급감을 느낄 수 있는 좋은 타이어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지금 브레이크가 일반 형태의 브레이크를 이제 장착을 하고 있는데 아까도 제가 주행하면서 브레이크를 많이 잡아봤지만 굉장히 부드럽게 쓰고 제가 절대적으로 서야 된다는 위치에 꼬박꼬박 잘 서주고 있어요.
네. 네.
사실 이 차에 있어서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휠, 타이어, 브레이크거든요.
주행할 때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는 괜찮았나요?
굉장히 잘 보였고요.
어떤?
사이드 미러에 약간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은 기존보다 조금 더 사이드 미러가 창문에 떨어져 있다고 해야 되나?
아, 그런데 여기 공간이 있네요.
네, 여기 공간이 좀 길어요.
네.
그래서 주행을 하면서 이 공간조차도 조금 더 잘 볼 수 있도록.
아.
맞아요. 그러니까 사이드미러가 좀 멀리 있다 보니까 옆에 사각지대를 많이 줄여놨어요. 그래서 측면에서 오는 차량에 대한 대비가 되게 잘 됩니다.
그리고 이런 라인들 하나하나까지 공기 저항 계수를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하는 그러한 디자인들입니다.
거기다 frameless door다 보니까 이 윈도우가 지금 프레임이 없는 차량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요 하이 글로시를 씀으로 해서 훨씬 일자로 잘 보이는 것처럼 안에 공간의 개방감이 좋게.
그 김에 한번 문 한번 열어볼까요?
열어보시죠.
네. 근데 차도 문이 저희가 고급차에서 느낄 수 있는 그 묵직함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Frameless인데 이중접합 유리를 쓰지 않고도 안에 방음이 훌륭했다. 바람 소리가 많이 나지 않고.
방음은 진짜 박수쳐. 차키를 갖고 있을 때 문을 쉽게 열 수 있는 거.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요.
네.
이거는 럭셔리 모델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뒷문에서도
그럼요. 대표님, 이거 캐릭터 라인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캐릭터 라인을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게, 아까 저희가 frameless door임에도 불구하고 바람 소리가 많이 안 들렸다고 한 게 이런 캐릭터 라인에서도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맞나요?
그럴 거예요. <laughs> 기존에 나왔던 BMW와 이제 지금 이 220d 그랑쿠페의 차이점은 캐릭터 라인이 두 줄로 끊어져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의미가 있나요?
좀 더 강인해 보이는 거죠. 좀 더 내 캐릭터를 좀 더 돋보이게 보여줄 수 있는, 그쵸, 부풀려 보이게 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부풀려 보이게, 몸이 부풀려 보이게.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게 쿠페 형태다 보니까 뒷좌석이 좀 좁지는 않을까.
네. 네. 차 겉에서 보이는 저 안쪽 스페이스를 보면 작은 편인데 실제로 탔을 때는 스페이스가 굉장히 좋았어요.
제가 한번 앉아볼까요? 앉아볼게요.
네.
네.
코 좀 그만 벌렁거리시면 안 돼요. 나 불편해서 그러는데 공기가 많이 안 들어가는데.
제가 아까 촬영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의자를
네.
Kidney grille이에요. Kidney
많이
아, kidney 그릴.
grille.
두 분 조용히 좀 해보세요.
아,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약간
네. 네.
제가 아까 촬영을 좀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의자를 좀 뒤로 뺐었는데 서볼게요.
네. 맞아요. 지금 여유롭게, 아주 여유롭게 돼 있죠.
네네. 네. 오!
솔직히 불편하냐?
아니, 주먹이 하나를 넣고도 남아요.
그리고 머리를 대봐요, 한번 뒤로.
이 머리가 들어가는 공간에 홈이 있어요. 그래서 머리가 들어가도 아주 괜찮다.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랑 쿠페 같은 경우는 이 C pillar 쪽에 여기에 보통 그랑 쿠페라는 로고를 넣으면서 고급감을 좀 추가를 시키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개방감 때문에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쪽 창문을 연결을 해놨죠.
아하.
그래서 실내 개방감이 훨씬 좋다고 느낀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BMW의 모든 차들이 다 그렇지만 이거는 호프마이스터 킹크라는 디자인이고요.
네.
뒷자리에서 조금 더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한 번 더 굴곡을 넣어 이제 유리창으로 조금 바깥을 볼 수 있는, 네, 그런.
호프마이스터 킥을 이제 8 시리즈에서 BMW가 갖고 있는 그 아이덴티티를 그쪽에서 보여줬는데, 그 차량의 베이비인 이 2 시리즈에도 그 디자인을 넣어줬네요.
8 시리즈의 mini-me, baby 220D.
네. 저는 8 시리즈의 미니미 같은 느낌이 뒤로 가면 더 들어요. <laughs> 아닌가요?
하나, 둘, 셋.
네, 저희가 후면으로 왔습니다.
네, 뒤로 돌아왔죠? 이게 진짜 뒤를 보면 8 시리즈의 느낌이 더 많아요. 약간 BMW 보면 측에서 뒷면을 보면 요즘에 진짜 이 굴곡들이 장난 아니에요. 살발해요, 그죠?
오.
일자로 떨어지는 게 아니야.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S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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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라인.
약간 굉장히 입체적으로 디자인된 이 테일 램프가, 그리고 약간 이 스모키하죠.
<laughs>
피 색깔 같이 약간 적색, 와인 색깔 같이 이렇게 돼 있는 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깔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차량들을 보면 새빨갛잖아요. 그런 것보다 약간 통일감을 준, 깜빡이가 지금 어디 있는지 안 보이죠? 시그널이.
그렇네요.
시그널 램프가 노랗게 돼 있지 않고 이 LED 속에 묻혀있는 이 디자인들이 지금 굉장한 고급감을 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약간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통일감이 있으니까 차 뒷면이 더 빵빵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GT 같아요. GT. 우리 주임님 생각은 어떤? 네.
네.
아까 전에 8 시리즈라고 자꾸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꾸요? 기분 많이 안 좋으셨나 봐요.
네, 아니 8 시리즈를 축소해 놓은 듯한 그런 뒤태를 가지고 있어요.
아, 네. 네네. 네네.
진짜로 정확하게 보셨고, 요새 모든 브랜드들이 다 밀고 있지만 BMW 역시 밀고 있는 이런 수평형
네. 네.
네.
테일 램프, 얇고 길게 쭉 뻗은, 이게 어떻게 보면 뒤에서 더 차의 크기를 커 보이게 하는 효과를 보여주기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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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고급스럽고.
네, 고급스럽고.
네.
그리고 이 수평으로 연결된 이 하이 글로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표님은?
네.
저는 이게 일자로 연결되어 있는 것 자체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예전에 제가 이제 어린 시절에는 그랜저나 이런 고급차들이 다 일자로 연결이 돼 있었어요. 뭐 이제 외제차들도 그렇고 다시 일자로 회귀가 되면서 훨씬 고급스럽다.
맞습니다.
훨씬 넓어.
아무래도 수평형 라이트다 보니까
네. 네네네.
네.
이게 하이 글로시로서 이어져 있으니까 더 곧은 듯한 느낌, 더 커 보이는 느낌?
그렇죠. 그렇죠.
이거 제 기능을 하는.
이거는 막혀 있는데 air breather라고 하죠. Air
네.
Breather.
duct. Air breather를 디자인으로 넣음으로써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죠.
마무리.
뒤태의 마무리로 듀얼 머플러.
네네. 네네네네. 듀얼 머플러.
이 뒤태의 마무리는 듀얼 머플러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왜냐면 일반적으로 듀얼 머플러가 안 돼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사비를 들여서라도 듀얼 머플러 하고 싶어 하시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듀얼 머플러 돼 있다 보니까 이미 스포티함을 갖고 있어요.
아.
환경 기준에 의해서 디젤 머플러는 아래를 향하게 원래 박혀 있었어야 되는데 지금 벌써 BMW는 그 인증을 다 거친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환경을 오염시킬 수 있는 부분들은 앞쪽에서 다 걸러내서 뒤쪽으로는 깨끗하게 나올 수 있게끔 다 이제 돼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머플러를 바깥으로 빼놓은 거죠.
음. 아. 아하. 근데 확실히 이제 뒤로 오니까 그 스포티함이 더 느껴지긴 하네요.
그럼요.
이거 보려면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BMW 한독모터스 분당 전시장입니다. 뭐 단점이 될 수 있고 장점이 될 수 있는데, air breather가 있는 이 부분이 이렇게 S라인처럼 굴곡으로 되어 있어요.
네네. 네. 네네네.
이제 매끈하게 빠져 있는데 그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조금 더 각져서 보다 좀 스포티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부분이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트렁크를 여는 게 혹시 이 버튼을 누르면
아, 아닙니다.
아니요?
아쉽게도 그 엠블럼을 눌러서 열리는 게 아니라 이 밑에 있어요.
네. 네. 아니, 마크 되게 누르고 싶게 생기지 않았어요?
아니, 누르고 싶게 생겼는데 저는 오히려 비가 오고 진흙이 묻어있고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밖에 나와서 한참 뭐 캠핑을 했다거나 흙을 밟고 왔는데 여기 다 더러워져 있어요. 이걸 손으로 직접 만지는 게 더 싫을 것 같은데?
이거 그 발로 차는 거 그거 오픈되나요?
그럼요. 컴포트 액세스가 있어서
제니의 디테일 리뷰!
트렁크 여는 것도 역시 킥 모션으로 간편하게 여실 수 있고요.
아, 근데 되게 속도가 빠르다.
네.
그쵸?
네.
다만 닫히는 거는 안 됩니다. 또 이제 트렁크에 약간의 특이점이 있다고 하면 SUV 차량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네. 네.
네.
네.
거의 무턱에 가까운 이 진입로,
그죠? 그죠?
아, 그렇네요.
그래서 보다 물건을 좀 더 쉽게 넣을 수 있고 쉽게 뺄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선물 아닙니까?
그리고 BMW 런플랫 타이어가
와.
네.
제공되기 때문에 아래 스페어 타이어 공간조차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맞아요. 예. 그렇죠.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이게 스키스루나 이렇게 안쪽으로 다 열리게끔 다 돼 있잖아요.
아.
그죠?
그럼요.
네.
네.
폴딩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는 좀 특이점 발견한 게 이게 저기 뒷좌석 의자가 당긴 그게
네, 폴딩하는
의자 폴딩하는 거예요.
여기 달렸어요.
네, 여기 있어요. 여기 당기면 의자가 앞으로 펑 넘어집니다.
아.
그래서 일자로 탁 터졌을 때는 공간을 훨씬 많이 사용할 수 있겠죠.
아. 네.
여행을 가거나 할 때는.
한번 당겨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 저 안에가 열리고 여기도 탕 하면 열리죠.
네. 아.
봐요. 카메라.
이렇게 당기면 되나요? 그냥, 아!
그렇지. 그렇지.
와.
잘한다.
이거 제가 힘 하나도 안 들이고 그냥 이렇게 당겼는데 그냥 알아서 반이 접혀.
그렇지. 네.
네.
일자로 180도로 펴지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쿠션과 쿠션이 연결되기 때문에 약간 그렇게 돼 있는데 어쨌든 돗자리 깔고 내가 봤을 땐 차박도 약간 가능하지 않을까?
잡아.
이걸 열고 머리를 이쪽에다 놓는 거지.
그러면 가능할 것 같아요.
머리를 이쪽에다 놓으면.
<laughs> 이거 약간 관에 들어간 느낌 날 것 같은데.
그렇지. 근데 그럴 수 있는데 <laughs> 그렇지.
네.
머리가 이쪽에 있으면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
한번 들어가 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들어가도 돼요? 이렇게 들어가도 돼요?
그럼요.
아니, 그러니까 저쪽에서 들어가야 돼요. 이쪽에서 들어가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그만큼 공간성이 굉장히 좋아요. 올리는 게 불편한지 저는 일단 이렇게 아주 가볍게 이렇게 올려 딱 찰칵만 하면 돼요.
아, 제가 해볼게요.
네. 그렇지. 이게 끝입니다.
그리고 약간 고정이 되는 게 간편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그냥 딸깍딸깍이에요. 그러니까 올리고 내리고가 뭐 2초, 3초면 다 되는 것들이라서 저렇게 또 열정적으로 찍고 있는데 네, 뭐 이렇게 돼서 지금 이 공간만으로도 여기 좀 비춰주시겠어요?
네. 아하. 네.
그러면 <laughs> 자, 이 공간도 굉장히 깊고 높이도 굉장히 좋습니다.
혹시 이거는 뭐예요?
이건 비상탈출.
비상탈출.
내가 갇혔을 때 아까 말한 그 제가 차박을 하다가 내가 닫혀있다, 혹시 납치라도 당했다 그러면 이제 저걸 당기면 이게 열리는.
아, 네. <laughs> 네. 아. 차박을 하다가 차에서 못 빠져나온다 그러면 저 당기시면 돼요. 지금 외관 리뷰를 다 해봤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봤을 때 디자인 측면이나 아니면 뭐 공간감이나 이런 게 빠진 게 없는 차인 것 같아요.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러면은 4천만 원대에 좋은 국산차 그리고 이제 220D 비교를 했을 때 이 느낌은 어떠세요?
제가 생각할 때 4천만 원에 좋은 차는 뭐 대한민국의 그랜저와 K7이 있겠죠.
네.
가격대로 비교해서 이제 수입차를 탄다고 했을 때 경쟁이 되겠지만 당연히 두 차가 경쟁 차종은 아닙니다. K7과 그랜저는 이제 그 브랜드의 기함 역할을 하는 차고 연령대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아하.
근데 이제 어르신이거나 할 때는 그래도 그랜저나 K7을 사시는 게 차를 타실 때도 좀 편안하게 운전하시고 조용하게 운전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는 어르신들은 이제 그랜저나 이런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이제 아무래도 좀 젊은 층을 겨냥을 한 차량은 맞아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 차를 튜닝을 조금 한다면 튜닝할 부분이 있나요?
네. 저는 이게 워낙에 차가 세팅도 좋고 하기 때문에 마력수를 up해서 재밌게 타고 다니고 싶어요. 출퇴근을. 뭐 매핑이나 이런 걸 통해서 차량의 성능을 조금 올려주고 뭐 차량의 바퀴나 이렇게 좀 다운을 해서 이렇게 좀 차가 휑해 보이는 그 하우스를 좀 채워서 타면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오. 네. 종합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주행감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공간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디자인도 빠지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BMW인데 가격도 괜찮고 그리고 20대 여성이 탔을 때 하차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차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하차감은 어마어마하죠. frameless door에서 오는 좀 섹시함이 있잖아요. 또.
한마디로 정의를 한다면 우리가 이제 처음에 슬로건 2020년에 휩쓸을 220D 그리고 8 시리즈의 미니미
네. 유학 갔다 온 K3.
유학 갔다 온 K3. 그래서 만약에 저한테 만약에 4천만 원대 금액이 주어져서 차량을 고른다고 하면 220D를 고르겠습니다.
네. 전수인 대리랑 있을 때 미니 산다고 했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laughs>
네. 제가 봤을 때는 다재다능한 어떤 이런, 네, 다재다능한 <laughs> 아주 차 자체가 젊은 뿜뿜이에요. 상큼하고. 그래서 우리 제닉 같은 차인 것 같아요.
아하. 아하.
네.
지금까지 저희가 좀 리뷰를 해봤는데 주님이 보시기에는 우리
네.
너무 만족했어요. 제가 생각했던 그 220D 그랑쿠페의 장점보다 더 좋은 부분도 많이 잡아주셨고, 솔직하게 그냥 이 차가 어떤 차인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잘 설명을 해주셔서 오늘 너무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또 한 번 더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한독모터스 분당전시장에서 근무하는 김명진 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강남에는 코오롱 이준복 주임이 있다면 분당으로 가실 때는 저희 한독모터스 BMW 김명진 주임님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들 타자티비 즐겁게 보셨나요? 저희 구독자가 되게 꾸준히 늘고 있어요.
네네, 많이들 봐주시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만큼 또 시청자 참여를 또 기다리고 있으니 타자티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네. 네. 네.
지금까지 타자티비의 제닛!
김성은
김명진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바가!